다시 연습실을 찾았는데요.
안녕. 뭔데 안 힘들었어? 펜벨 가지고 왔어? 그럼 오늘 단체 연습하자. 옷 갈아입고 와.
동료가 왔습니다. 그런데 나이 차이가 꽤 나 보이죠?
대구에 같이 살고 주말마다 같이 본관 올라가는 벨리하는 동생 태경이에요. 혼자 연습하는 것보다는 같이 연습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태경이랑 같이 연습해요. 괜찮아? 다시. 여기 앞쪽으로
아직 중학생인 태경이의 실수도 잡아주고 살뜰히 챙겨줍니다.
이렇게 해서 하나 내리고 여기를 바로 짚어. 짚고 빼서 돌려. 그렇지. 그리고 바로 왼쪽 나뉜 걸 들고 펼치면 돼. 쉽지? 다시 빼고 돌려. 그렇지. 그리고 외노 구분한 거 바로 잡고 펼쳐.
선생님들은 빨리빨리 진도를 나가셔야 되니까 어, 바로바로 못 물어보는 게 있는데 그렇게 넘어갔던 거 언니한테 물어보면 바로 알 수 있고 그래서 좋아요.
어, 여러 명이 아니라 딱 단 둘이서 이제 연습하다 보니까 훨씬 더 가까워지게 되기도 하고 좀 이제 아끼는 동생이다 보니까 더 잘 챙겨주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. 언니가 요번 주에 보은 대회 나가잖아. 그때 포크롤링을 하는데 언니가 옷 입고 나와서 해볼 테니까 태경이가 어떤지 한번 말해줄 수 있어? 한번 봐줄래? 언니 옷 갈아입고 올게. 짠! 어때? <laughs> 언니 포크롤링 출 테니까 한번 봐줘. 노래 틀어줘.
قلبي ظلمني وظلمني فاكره ناسي بكرة ترى إن كان
<laughs> 어때? 언니 춤 어땠어? 보완할 점이나 이런 거 있어?
동작은 다 예뻤는데 웃을 때 옆에도 보았으면 좋겠어.
응응. 응응응. 아, 옆에 시선하고?
어, 그러면 근데 동작은 다 예뻤어.
맞아. 고마워. 진짜로? 고마워. <laughs> 제가 거울만 보고 하기 때문에 제가 제 동작을 보기 위해서 시선을 잘 안 받잖아요. 그걸 태경이가 잘 꼽아서 말해주는 것 같아요.